안녕하세요. 미제 목사입니다. 오늘은 히브리어 언어보다 일단 그 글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. 히브리어 글자 어떻게 생긴지 잘 다들 아시죠? 일단 제가 그 성경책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제가 갖고 있는 그 히브리어 성경책이거든요. 여기를 보시면은 이게 히브리어 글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게 현재 쓰이는 글자인데, 여기 일단 여기 점들은 그 모음인데 원래 히브리어 글자는 모음이 없어요. 이렇게 여기 있는 여기 표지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그 자음만 원래는 글자 모양이 있고요. 근데 이 히브리어 글자가 이제 그 언제부터 쓰였냐 하면은 이제 뭐 처음부터 성경이 이제 이 히브리 글자로 쓰여진 건 아니고요. 그 대부분의 이제 그 서양 쪽 그쪽 중동 근동 쪽의 문자들은 그 이집트 상형 문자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cuneiform이 그 쐐기 문자 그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쓰던 쐐기 문자도 있는데, 대부분의 문자는 이집트 상형 문자에 기반을 하고, 그 이집트 상형 문자도 이제 원래는 출발은 그 한자처럼 표의 문자였는데 이게 나중에는 이제 그 표음 문자로 바뀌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표의 문자로 쓰이는 경우에도 그 글자에 대한 그 동그라미처럼 그 테두리를 둘러서 그 써놓으면은 이거는 그 뜻이 아니라 소리를 읽어라 라는 이제 그 의미가 되기 때문에, 그런 그 indication, 지시가 되기 때문에 그 왕들의 그 pharaoh들의 이름들을 써 있을 때는 이렇게 둥그란 표에 둘러싸여 있어서 이제 이름을 써 있게 되는데, 그 이집트 상형 문자에서 그 페니키아 문자가 이제 나왔고요. 거기서 페니키아 문자부터는 이제 완전히 그냥 그 표음 문자죠. 소리를 나타내는 문자고, 거기서 아람 문자가 나왔고, 그 아람 문자를 빌려다 쓴 게 히브리 글자예요. 현재 우리가 보는 히브리 글자예요. 또 이제 그 페니키아 문자에서 또 나온 게 그 그리스 문자가 페니키아 문자에서 나왔고, 그 그리스 문자를 그 따라서 거기서 나온 게 라틴 글자죠. 현재 이제 영어라든가 뭐 독일어, 스페인어, 뭐 불어 이런 대부분의 이제 유럽 언어를 쓰는데 사용되는 그 글자가 라틴 글자인데, 거기서 이제 그렇게 나오게 됐죠. 그래서 그 알파벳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 고대 그 이집트 그쪽 그 Coptic어에서는 그 소라는 그 글자 소가 알프의 알프. 거기서 이제 알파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집은 베이트거든요. 베이트 거기서 이제 베타가 나왔는데 그리고 히브리어도 그래요. 그 히브리어도 처음 글자는 그 알레프, 알프, 알파, 알레프 비슷하죠. 그다음에 두 번째 글자는 베이트. 그 알레프, 베이트, 기멜, 달렛 그렇게 나가는데 영어로 A, B, C, D 나가고 그래서 이게 어쨌든 이집트 상형 문자에서 다 그 뿌리를 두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문자들 간에 그 순서도 이제 정확히 똑같진 않은데 상당히 비슷해요. 근데 그 히브리가 이제 그 옛날에는 다른 문자를 썼어요. 그 Paleo 그 Canaanite라고 이제 그 고대 Canaanite 문자를 이제 썼는데 모양이 전혀 달라요. 이렇게 한번 화면에 지금 나올 텐데 그걸 비교해 보시면은 전혀 다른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얘네들이 이제 그 다들 역사 공부하시거나 성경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바벨론 유수를 가잖아요. 그러니까 전쟁에서 져서 그 나라가 망하고 다 포로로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데 그때 이제 그 수많은 학자들과 지식인들이 끌려갔거든요. 그 사람들이 거기서도 이제 그 뭐 고위 관료들이 많이 됐어요. 학자도 되고. 그래서 뭐 성경의 다니엘서 같은 거 보면 이제 뭐 총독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많이 하는데 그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쓰던 문자가 아람 글자예요. 그 아람 글자를 보고 그게 이제 지금으로 치면 이제 그 영어처럼 세계 그 당시 세계 공용어인 거죠. 공용어이고 공용 글자이고 그래서 본인들이 원래 쓰던 그 Paleo Canaanite 그 문자를 버리고 이 아람 글자를 차용해서 약간 변경하기는 했죠. 그래서 그 글자를 쓰게 됩니다. 그게 현재의 히브리 글자가 됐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바벨론 유수 이후로 엑자일 이후로 지금 현재 쓰는 히브리 글자를 쓰게 됐어요. 그리고 히브리 글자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죠. 첫 번째는 그 우리처럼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게 아니라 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 거죠. 그 두 번째 특징은 원래는 모음 기호가 없어요. 물론 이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성경책을 보시면 이런 수많은 그 점들이 막 그 글자 위아래 또는 가운데 붙어 있는데 이게 대부분 이제 그 모음 기호예요. 근데 이거는 원래 있던 게 아니라 그 성경이 예전에는 구전으로 많이 전해져 내려오다가 그거를 문자로 기록을 했고 모음 없이 자음으로만.
근데 이제 그 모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읽는지 그거 후대에 전달하기가 어려워서 그 랍비들이 그 개발해낸 거죠. 그 원래 사실 모음 표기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이제 그 레닌그라드 코덱스에서 쓰는 그 표기법을 가장 많이 쓰이고 널리 쓰이고 있고요. 이 모음은 나중에 후대의 rabbi들이 점을 찍어놨기 때문에 원래 성경이 그 쓰였던 수천 년 전에 그 발음과는 다를 수가 있어요. 자음은 똑같지만 모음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도 여러 가지 얘기를 또 이게 할 텐데 히브리 원래 표기에는 모음이 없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그 이 히브리 글자가 뭐 옛날부터 막 쓰였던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전에 바벨론 exile 유수 되기 전에는 그 전혀 다른 글자를 썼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글자를 가지고 뭐 타임머신 여행을 해서 무슨 뭐 다윗 왕에게 보여준다든가 못 읽어요. 모세에게 보여준다? 못 읽어요. 또는 무슨 뭐 히스기야 왕한테 보여준다? 아무도 못 읽어요. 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그러니까 한글이, 그러니까 언어는 존재했죠. 우리도 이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기 전에도 한국어, 언어는 존재했지만 문자가 없었잖아요. 문자는 없지는 않았죠. 뭐 향찰이라든가 이두 그런 걸 썼는데 지금 우리가 쓰는 한글을 가지고 그 과거로 가서 조상에게 보여준다면 훈민정음 이전에, 세종대왕 이전에 한국인들에게 보여주면 못 읽죠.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못 읽어요. 그래서 그 제가 그 이스라엘 가서 그 발굴 작업을 두 군데서 했거든요. 막 그 보통 아마겟돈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메깃도에서 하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좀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그 성경 역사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지역 중에 하나가 이제 라키시인데, 라키시가 히브리어로 지금 있는 글자로 쓰면 이렇게 써 있지만 그 옛날 그 당시의 글자로서는 팔레오 그 Canaanite 문자를 썼을 때는 이런 식으로 글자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오늘은 일단 히브리 문자가 옛날과 지금은 달랐다. 그리고 대부분의 그 유럽과 근동의 문자들은 그 이집트 상형 문자에서 기원하고 있다. 그리고 세 번째, 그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그 모음 표기를 웬만해서는 안 써요. 그러니까 국민학생들이, 초등학생들이 보는 그 책에는 모음 표시가 돼 있는데 그 이상 넘어가면 어른들이 보는 거는 모음 표기 없이 자음으로만 지금도 글자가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기억하시면은 뭐 나중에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오늘은 뭐 이 정도로 하고, 네.
미제 목사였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좀 재밌는 성경에 관련된 얘기를 가지고 또 돌아올게요. 그러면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